중구 송학동에는 옛 시장 관사인 한옥 건물이 있습니다. 지난 1966년부터 17명의 인천시장이 관사로 사용했고, 지난 2001년부터는 인천역사자료관으로 쓰였는데요. 인천시가 직할시로 승격된 지 40년 만에 이 공간을 문화공간으로 새롭게 조성해 시민들에게 개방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81년 7월 인천직할시청이란 현판이 내걸립니다. 인천이 경기도로 분리돼 직할시로 승격된 역사적인 날입니다. 인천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인 가운데 기념식이 열렸고 고적대를 선두로 시민들이 참가한 시가행렬도 이어졌습니다. 인천 독립 40년의 역사를 뒤돌아볼 수 있는 특별한 전시회가 인천시장 옛 관사에 마련됐습니다. 인천시장 옛 관사가 인천 시민의 집이란 새 이름으로 40년 만에 시민들에게 완전 개방된 겁니다. 인천 시민의 집은 지난 1966년부터 17명의 인천시장 관사로 사용됐고 지난 2001년부터 2020년까지는 인천 역사자료관으로 활용됐습니다. 인천시는 관사를 시민들의 품으로 돌려주기 위해 3년 동안 정밀진단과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했고 인천 독립 40년 만에 시민들이 직접 지은 새 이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래 걸렸지만 저는 이런 방식으로 차츰차츰 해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개항장이 가진 보물들이 하나하나 이제 우리의 품으로 돌아올 겁니다. 정말 시민과 밀착돼서 시민들이 힐링하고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는 그런 아주 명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장 집무실로 사용되던 공간은 인천의 역사와 문화, 예술 관련 도서를 즐길 수 있는 역사 북쉼터로 조성됐습니다. 좁은 복도는 개항기부터 현대에 이르는 인천 역사 타임라인 전시로 꾸며졌고 다이닝룸으로 사용되던 공간은 디지털 갤러리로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경비동은 역사 전망대로 조성돼 인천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즐길 수 있습니다. 100년 넘게 잘 보존되어 있는 야외 정원은 제물포 정원이란 이름으로 독특한 조경과 스토리텔링 나무열전 산책로로 조성됐습니다.
시장 관사로 쓰였던 곳이어서 평소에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고 잘 이렇게 친근하지 않은 공간이었는데 이렇게 시민들한테 공개되는 행사에 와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앞으로도 인천시가 시민들과 더 소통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인천 시민의 집. 시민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으로 개항장을 상징하는 복합 역사문화 공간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